안녕하세요. 긍정확언으로 바뀐 삶의 최정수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1월 2일 일요일이고요. 긍정확언 497일차입니다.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동생과 새벽에 동천을 15km 뛰고 왔습니다. 제 시계가 이번에도 어김없이 12km에서 멈춰섰습니다. 제 동생 애플워치는 울트라 버전인데 그건 15%밖에 안 달았는데 말이죠. 빨리 다른 스포츠워치로 갈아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 15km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고요. 심장 박동 120에서 130 사이를 유지하면서 꾸준히 서로 얘기 나누면서 그렇게 달렸습니다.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확실히 기분도 상쾌하고 마지막에 질주도 한 두 번 섞어줬더니 다리도 그렇게 피곤하지 않았습니다. 와서 낮잠은 조금 자긴 했는데 몸은 전체적으로 개운합니다. 하프 정도는 뛰는 사람의 체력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 주 영천댐 마라톤 10km를 위해서 속도 연습만 조금 더 하고 나면 인권 마라톤에서 또 개인 PB를 세울 수 있는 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렇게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훈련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브라질과 헝가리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좀 봤는데요. 브라질은 정치 상황이 별로 좋진 않지만 또 우리나라와 손잡으면 서로 상호 윈윈할 경우가 많고, 헝가리 역시 유럽의 허브로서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한류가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우리가 세계 여러 나라들과 서로 상호 간에 연계를 많이 하면서 발전해 나간다면 그냥 미국 주도 지금의 이 원툴 체제에서 벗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. 미중 갈등에 우리나라가 자꾸 후진국으로 밀려날 것 같은 불안감이 있는 요즘인데, 그런 것들을 다자체제를 통해서 많이 완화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긍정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매월 150km를 달렸다. 난 내가 가진 경가지를 책으로 출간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